2013년부터 2023년까지 일본 인구는 90만 명이 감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정규직 일자리는 300만 개가 늘었습니다. 인구가 감소하는 나라에서 정규직의 수는 오히려 는 거예요. 그리고 비정규직도 200만 명이 늘었습니다. 어떻게 인구가 감소하는 나라에서 정규직은 300만 명, 비정규직은 200만 명이 늘었는가? 안녕하십니까. 와세다 대학의 박상준입니다. 제가 1999년에 일본에 처음 부임을 해가지고 살고 있는데, 제가 99년부터 한 2011년, 12년까지는 일본 사회가 혼란스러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최근에는 일본이 굉장히 안정돼 있다, 일본이 평온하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왜 이 사회는 평온해졌을까라는 걸 스스로에게 물었는데, 경제학자 입장에서는 주거가 안정돼 있고 또 고용이 안정돼 있기 때문에 평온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본의 고용 환경이 어떤 상태인지, 고용 환경이 왜 좋아졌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은 일본의 1인당 GDP가 나와 있습니다. 1990년에는 프랑스보다 약간 낮았죠. 그런데 2022년에도 프랑스보다 약간 낮습니다. 근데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저성장을 계속하긴 했지만은 프랑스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선진국으로 있으면서 저성장을 계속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독일이나 미국은 더 빠르게 성장을 했기 때문에 격차가 벌어졌고요. 특히 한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했죠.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에 한국 케이스는 올려놓지는 않았는데, 90년에는 한국이 굉장히 일본보다 낮았지만 2022년에는 한국이 오히려 한 8% 정도 더 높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일본은 굉장히 오랫동안 오래전에 선진국이 됐고 지금도 여전히 선진국의 자리를 유지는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일본에서는 디플레이션이 굉장히 오랫동안 진행됐다는 것을 알고 계실 텐데, 일본에서의 인플레이션 타겟은 2%예요. 특히 아베노믹스 하면서 2% 인플레이션을 안정적으로 달성하겠다라고 목표를 세웠는데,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굉장히 오랫동안 2% 인플레이션 달성이 안 되죠. 최근에 2022년하고 2023년에 다시 2%가 넘었지만 전 세계적인 인플레이션이 발생했기 때문에 그렇죠. 24년에는 어떻게 될지, 25년은 어떻게 될지 우리가 알 수 없지만은 일본에서는 2024년, 5년, 6년을 2% 인플레이션이 안착하는 그런 해로 만들겠다라는 정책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요즘 엔이 너무 싸기 때문에 굉장히 가난한 나라가 됐죠. 달러로 환산해서 본다면은 일본의 구매력이 지금 형편이 없어요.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은, 저도 일본에서 월급을 받고 있으니까 외국에 나가면은 굉장히 이제는 뭐 소비를 하기가 힘들죠. 99년에서 한 2001년, 2년 사이에 일본 경제가 정말 안 좋았거든요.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CNN 뉴스를 그때 봤어요. CNN 뉴스에서 리포터가 지금 일본 경제가 이렇게 이렇게 안 좋다라는 얘기를 하니까 그 앵커가 그런데 나는 왜 뉴욕에 가면은 늘 고급 호텔에서 일본말을 듣느냐, 왜 이렇게 많은 일본 관광객이 뉴욕을 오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리포터가 <laughs> 잘 대답을 못 하더라고요. 저도 뭐 그때 그게 좀 신기했고요. 반면에 지금은 일본 사람들은 외국에 안 나가고 대신에 일본이 싸졌기 때문에 많은 외국인 관광객이 일본을 찾고 있죠. 굉장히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또 반대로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외국에 나가죠. 또 일본에도 굉장히 많이 오세요. 그게 20년 전의 일본의 모습이죠. 그러니까 많은 일본인들이 외국에 나갔던, 지금은 고령화가 진행이 됐고 또 일본인들이 엔화 가치가 낮아졌기 때문에 외국에 많이 못 나가요. 그렇다면은 10년, 20년 뒤에 한국 사회에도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일본을 보는 것이 그런 면에서도 굉장히 한국을 이해하는데 또 한국의 미래를 설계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반면에 지금 가난한 일본, 선진국을 오래 유지했지만은 하지만 저성장의 일본, 이런 일본의 한 면이 있는 반면에 또 일본 사회는 굉장히 안정돼 있어요. 일본의 범죄율, 자살률을 보시면은 굉장히 낮아졌어요. 과거에 비해서. 지금은 뭐 한국보다 자살률, 범죄율 다 한국보다 굉장히 낮죠. 왜 그렇게 일본 사회가 안정됐는가를 생각한다면은 저는 주거의 안정, 또 고용의 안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선 고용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일본 사회를 지탱하는 하나의 힘이 고용이라고 생각하는데 2023년에 그 남성 고용률을 한번 보세요. 그러면은 그 70대를 제외한 거의 모든 연령에서 한국보다 고용률이 더 높은 것을 알 수 있는데, 고용률은 단순하게 각 연령대 전체 인구 중에서 돈을 버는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 몇 퍼센트인가 하는 걸 나타내고 있거든요. 20대 후반 같은 경우에 한국에서 20대 후반의 남성들이 굉장히 불안해하죠. 고용률이 낮고 실업률이 높아서요. 그런데 일본에 비하면은 역시 굉장히 낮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본은 20대 후반의 남성이라 하더라도 거의 뭐 90% 정도죠. 대졸 같은 경우에 뭐 거의 100% 고용이라고 할 정도로, 그래서 완전 고용 상태를 오랫동안 유지하고 있다. 경제학자들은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또 60대 초반을 한번 보세요. 한국에서 굉장히 문제가 되는 연령이죠. 왜냐하면은 이때 한국에서 은퇴를 하는데 은퇴하고 나서 연금을 받으려면은 5년을 기다려야 되죠. 그래서 이때가 문제가 되는데 역시 이 시기에도 일본이 고용률이 더 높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만 70대가 되면은 한국이 더 높은데 이것은 그 노후가 불안하기 때문이죠. 연금이 그만큼 일본보다는 적습니다. 여성을 보시면은 여성은 남성보다 더 큰 차이가 나요. 여성 같은 경우에는 30대, 40대에서 일본과 한국의 격차가 되게 심하게 벌어지죠. 한국을 보시면은 지금 이 붉은 선이 주황색 한국의 고용률을 따라서 그리고 있는 것인데 소위 말하는 M자 커브가 그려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20대 후반에는 상당히 높아지죠. 20대 후반 여성의 고용률은 지금 일본보다는 낮게 나오지만 일본이 워낙 높은 상태라서 20대 후반 여성의 고용률은 OECD 평균 정도거나 아니면 평균보다 조금 높을지도 모르겠어요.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여성 같은 경우에 30대가 되고 40대가 되면은 그 고용률이 뚝뚝 떨어지죠. 일본 같은 경우에는 30대, 40대에도 80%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OECD 평균보다 높아요. 한국은 30대, 40대가 되면은 OECD 평균보다 뚝 떨어지면서 일본이나 독일, 프랑스 같은 나라들에 비해서 여성의 고용률이 굉장히 낮아집니다. 북유럽에 가면은 지금 저 라인이 20대에서 30대, 40대, 50대 저 라인이 거의 평평해요. 그러니까 30대, 40대가 고용률이 떨어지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한국에서는 금방 이해가 되죠. 경력 단절이죠. 결혼이라든가 육아, 특히 육아죠. 육아와 더불어서 여성이 이제 경력 단절이 되는 것. 그런데 이 경력 단절이 서유럽에도 있었지만은 경력 단절이 없어진 나라에서 출산율이 반등한 경험이 있다 하는 것이 이제 연구를 통해서 알려졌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경력 단절을 없애는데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지금 30대, 40대 여성의 고용률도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그런데 단지 한 가지 주의할 것은 일본에서도 과거에 경력 단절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30대, 40대는 다시 잡마켓에 돌아오면서 고용시장에 돌아오면서 정규직이 아니라 비정규직으로 들어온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비정규직은 주로 은퇴 연령의 노인분들, 또 여성들, 경력 단절 이후에 다시 노동시장에 돌아온 여성들이 비정규직이 많습니다. 또 정규직의 일자리가 사실은 많이 늘었어요. 그러니까 2013년부터 2023년까지 10년을 보시면은 일본 인구는 90만 명이 감소를 했습니다. 특히 15세에서 또 64세 인구는 많이 감소를 했죠. 그런데 정규직 그 일자리는 300만 개가 늘었습니다. 인구가 감소하는 나라에서 정규직의 수는 오히려 는 거예요. 300만 명. 그리고 비정규직도 200만 명이 늘었습니다. 어떻게 인구가 감소하는 나라에서 정규직은 300만 명, 비정규직은 200만 명이 늘었는가 한다면은 우선 자영업자가 많이 줄었어요. 자영업자가 100만 명 감소를 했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감소한 것은 비취업자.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은 경력 단절돼서 그냥 가정을 지키는 여성들.
그리고 은퇴 후에 노인들, 취업 준비생, 또 우리가 말하는 히키코모리, 이런 사람들이 500만 명이 줄어든 거예요. 고용 사정은 굉장히 좋죠. 근데 이 고용 사정이 좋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저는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으니까 이제 4학년이 되면 학생들이 취업 전선에 나가죠. 그야말로 전선인데, 4학년 일본 학생들은 대부분 4학년 1학기에, 또 좀 더 빠른 경우에는 3학년 2학기에, 외자계라든가 하는 곳은 조금 빠르게 그 오퍼를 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3학년 2학기 혹은 4학년 1학기 때 내정을 받아요. 그 잡 오퍼를 받는 것이죠. 그러면은 학생들이 굉장히 안심을 하죠. 그때부터는 이제 굉장히 놀아요. 또 일본 학생들이 공부를 별로 하지 않는 것이, 일본의 기업들은 학점을 잘 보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원서에 학점을 쓰는 난이 없는 기업이 대부분입니다. 굉장히 머리가 좋은 우수한 인재가 필요한 부서도 있겠죠. 그런 것은 또 그런 인재들을 찾지만은, 그렇지 않고 사회성이 좋고 또 팀 워크를 잘 할 수 있고 그런 또 인재가 필요한 부문도 있겠죠. 그런 것은 또 거기에 맞춰서 인재를 뽑기 때문에 그 학점을 잘 보진 않습니다. 거기에 반해서 한국에서는 굉장히 학점이 중요하죠. 그래서 한국 학생들은 와세다에서도 굉장히 공부를 잘하고 또 학점 관리도 잘해요. 그래서 졸업할 때 되면은 일본 학생들이 저한테 얘기를 합니다. 한국 학생들은 어떻게 그렇게 이제 에라이 하냐, 일본말로 에라이 하다는 게 막 대단하다, 정말 멋지다 그런 뜻인데, 야, 걔들은 영어도 잘하고 발표도 잘하고 논문도 잘 쓰고 학점도 그렇게 높고 어떻게 한국 학생들은 그렇게 잘하냐, 이런 이야기들을 저한테도 하고 또 친구인 한국 학생들한테 또 이렇게 묻고 해요. 그런 걸 생각하면 되게 안타깝죠. 한국 학생들, 이렇게 정말 똑똑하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굉장히 취업이 힘들기 때문에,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점은 제가 한국과 일본이 서로 장단점이 있는데, 고용 환경이 좋은 것, 이것은 일본의 큰 장점이구나, 한국도 그렇게 되면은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본이 왜 고용 환경이 좋은지, 과거 일본도 취업 빙하기 있었고, 그래서 히키코모리 이런 것도 있었고, 굉장히 과거 일본도 취업이 어려운 때가 있었다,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왜 일본이 고용 환경이 좋을까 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일본이 청년 인구가 줄었기 때문에 고용 환경이 좋아졌다라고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경제학자 입장에서는 그것이 그렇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그래프 보시면은 우선 청년 인구를 한번 보세요. 1995년, 96년 그때 20대 초반, 20세에서 24세 인구가 90년대 중반이 피크였거든요. 그때 일본에 1000만 명이 있었습니다. 그랬는데 2003년에 보시면은 800만 명으로 그 사이에 불과 8년 사이에 200만 명이 감소를 했습니다. 이때가 대학을 졸업하는 나이죠. 그러니까 20%가 없어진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청년 실업률을 보신다면은 10%까지 올라갔어요. 청년 실업률이. 일본에서는 유례없는 청년 실업률이었고, 이때가 바로 우리가 아는 히키코모리 같은 신조어가, 또 취업 빙하기 이런 신조어가 일본에서 탄생을 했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10년을 보세요. 2012년부터 2023년, 그러면은 청년 인구가 600만 명 정도에서 꾸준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10년 동안. 하지만은 그 10년 동안에 청년 실업률은 많이 내려갔어요. 그래서 지금은 한 4% 이 정도 되는데, 이 정도의 청년 실업률, 또 일본 전체의 실업률을 본다면은 경제학자들은 완전 고용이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비자발적 실업이 거의 없는 그런 나라가 된 거죠. 청년 고용이 좋아진다는 것은 결국에 기업이 사람을 뽑아야죠. 지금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일본의 법인 기업 영업이익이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아까 일본이 상황이 안 좋았다는 2002년이나 2003년 그때를 보시면은 법인 기업의 영업이익이 굉장히 낮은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다시 또 2013년부터 한 2018년, 19년 보시면은 법인 기업의 영업이익이 일본 역사상 최고까지 올라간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2022년, 2023년, 지금 이 그래프는 2024년에 1분기까지 보여주는데 그 법인 기업의 영업이익이 역대 최고까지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동시에 제가 지금 여기에 25세부터 34세 실업률을 라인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라인을 보시면은 법인 기업의 영업이익하고 실업률은 완전히 반대로 움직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 기업이 많이 그 상황이 안 좋았던 2000년대 초반, 그때 보시면은 실업률이 굉장히 높고요. 또 리만 쇼크가 있었던, 전 세계 공황이 있었던 2009년, 10년 그때도 실업률이 굉장히 높은 것을 아실 수가 있고, 또 최근에는 실업률이 굉장히 낮아졌지만은 코로나 쇼크가 있었을 때 그때 일본 기업의 영업이익이 상당히 안 좋았는데 그때 일시적으로 또 실업률이 올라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다시 실업률이 어느 정도 안정이 돼가지고 그렇게 높지 않은 지금 이 연령대 25세부터 34세 같은 경우에는 3% 정도의 실업률을 유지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기업의 실적이 좋아졌고 그래서 신규 채용을 늘렸기 때문에 청년들의 고용 환경이 좋아졌습니다. 결국에는 기업이 실적이 좋아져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은 지금 일본 기업들이 이제 과거처럼 뭐 열심히 일하자. 일본에서는 정말 목숨 걸고 일한다 하는 의미에서 뭐 이쇼겐메이, 일본에 아마 가시면은 이쇼겐메이란 말 많이 들으실 거예요. 여행 가셨을 때 일본 식당들 보면은 가끔 그 밖에 간판 옆에 이쇼겐메이 영업합니다 라고 붙여놓은 식당들이 있어요. 정말 열심히 할 테니까 저희 식당에 와주세요, 그런 뜻인데 그런 문화가 이제 많이 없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노동 시간을 보시면은 과거 일본은 불과 뭐 10년 전만 해도 OECD 평균보다 노동시간이 긴 나라였거든요. 지금은 일본이 노동시간이 OECD 평균보다 훨씬 낮아요. 한국보다 또 훨씬 낮고요. 그리고 노동 강도도 굉장히, 굉장히 낮아졌습니다. 노동시간과 노동 강도가 낮아지고요. 대신에 일본에서는 그만큼 또 고용 인원을 줄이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한다 해가지고 고용 인원을 팍팍 줄이고 적은 인원으로 많은 성과를 낸다, 그런 주의가 아니라 좀 많이 뽑고 좀 약간 널널하게 일을 한다. 왜냐하면은 널널하게 일을 해야 노동시간이 짧고 또 일의 강도가 높지 않아야 여성들도 가정을 지키면서 또 일을 할 수가 있고, 또 지금은 육아 같은 경우에는 남성과 여성이 공동으로 부담한다라는 것이 뭐 상식이잖아요. 그렇다면은 여성의 그 노동 강도는 높지 않더라도 남성의 노동 강도가 높으면은 아빠들이 육아에 참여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또 그것도 가정 불화의 원인이 되고 낮은 출산율의 원인이 되죠. 그러니까 남녀 모두에게 좀 널널한 직장 문화, 이것이 굉장히 사회 전체로 필요하다 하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많은 인원을 뽑아가지고 좀 한 사람 한 사람은 좀 적은 일을 하면서 그렇게 일자리를 쉐어를 하는 것이죠. 기업의 실적이 좋아진 것 플러스 그렇게 또 노동 강도가 약해진 것, 이것이 일본의 고용 환경을 좋게 만드는 하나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한다면은 기업 입장에서는 많이 뽑는데 또 노동 강도는 줄였는데 임금은 높은 임금을 준다 하면 기업도 그거는 어렵겠죠. 기업도 뭐 자선사업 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또 노조 입장에서도 그 임금 인상을 요구할 것이냐 아니면 고용 안정을 요구할 것이냐 하는 거에서 일본은 고용 안정을 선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까 보셨듯이 1997년부터 한 2003년 사이에 일본 기업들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그때 정리해고가 굉장히 많이 있었고요. 또 2009년에서 2011년 사이도 또 한 번 굉장히 안 좋아서 그때도 정리해고가 많이 있었습니다. 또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또 젊은이들이 취업을 못해가지고 히키코모리가 되고, 또 히키코모리가 한 번 되면은 30대, 40대에도 사회에 적응을 못하니까 계속해서 일본 사회는 부담이 되죠. 그러니까 이런 경험을 하면서 고용을 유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하는 인식이 퍼졌기 때문에 일본의 노동조합도 임금 인상을 요구한 것이 아니라 고용 안정을 요구했고요. 일본의 경영자들도 최대한 고용을 유지하는, 어쩔 수 없을 때는 정리해고를 팍팍 했지만은 고용을 되도록이면 유지하려는 그런 노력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임금을 보시면은 너무나 놀랍게도 일본에서 아직 2023년 그 국세청 데이터는 나오지 않았지만 2022년까지를 보신다면은 일본 역사에서 임금이 가장 높았던 것은 1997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몇 년이 흘렀나요? 20년도 넘는 세월이 흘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일본의 사회초년생들은 자기 엄마 아빠가 받았던 월급보다도 적게 받는 거예요. 최근에 많이 올라서 여기 그래프 보시면은 한 2010년대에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오르기 시작하죠. 2013년도, 아까 제가 일본 기업의 영업 그 실적이 좋아진 것이 한 2013년부터 좋아졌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때부터 또 임금이 다시 또 올라요. 올라가지고 지금은 과거 전성기 때 임금을 많이 회복은 했습니다. 최근에 많이 임금을 올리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아마 회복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은 자기 엄마 아빠가 과거에 받았던 대졸 초임, 그거를 지금 아이들이 또 다시 받고 있다고 생각하면은 한국에서 상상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게 또 일본의 정체, 가난한 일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신에 지금의 일본은 대학을 졸업하면서 취업 걱정이 별로 없죠. 학생들이 꼭 그렇게 내가 성적이 막 높지 않아도, 내가 꼭 명문대가 아니라 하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장점이 있다면은 고용은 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런 것은 굉장히 젊은이들을 안심을 시키죠. 네. 일본의 과거 한국에서는 전경련이라고 했던, 지금은 한국 경제인 협회일 텐데, 같은 조직이 일본에서는 경단련이라고 있습니다. 경단련에서 올해 그 초에 자기 회원사들에게 춘계 노사 교섭에 관한 지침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침이라기보다는 어떤 방향이죠. 방향에 대해서 우리 회원사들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것들을 발표를 하는데, 매년 1월이면 발표하는데 올해는 작년 이상의 의욕과 결의를 가지고 임금 인상에 임해달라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같으면은 경총이라든가 하는 그 경제인 단체에서 회원사들에게 임금 인상에 정말 열심히 임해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하는 거니까 되게 이상한 풍경인데, 그만큼 일본은 임금이 지금 낮은 상태고, 임금이 낮은 것이 일본인들의 구매력을 저하시켜서 이게 결국 일본 기업이나 일본 경제에도 부메랑이 된다, 나쁜 부메랑이 된다, 이런 인식이기 때문에 임금을 많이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왜 이렇게 임금이 낮아졌느냐 하면은 일본은 임금보다는 먼저 고용의 안정을 선택을 했고요. 지금은 기업의 영업 실적이 좋고 고용이 안정돼 있으니까 자, 이제는 임금을 올릴 수 있는 찬스다 해가지고 임금을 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본에서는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때마다 임금은 올랐지만 일본 전체를 본다면은 인플레이션만큼 임금이 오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실질 임금은 마이너스 된 거예요. 대기업 같으면은 올해도 대기업은 아마 5%, 6% 정도 임금 인상이 있을 것 같아요. 인플레이션이 한 2% 정도로 예상이 되니까 대기업 같으면 실질 임금이 더 높이 올라가죠. 하지만 일본도 대기업에 고용된 인원의 비중은 한 20% 정도밖에 되지 않을 거예요. 20에서 25%. 그러니까 중소기업, 소기업에 가면은 또 자영업 그 비중이 꽤 있는데 이쪽에서 임금이 잘 오르지 않아요. 그래서 최근에는 일본에서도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격차를 어떻게 중소기업에서도 임금을 올릴 수 있도록 할까? 이게 또 하나의 화두고요. 굉장히 인상적인 것은 한국의 민노총이라든가 한노총과 비견될 수 있는 것이 일본의 렌고라는 조직이 있는데, 거기 위원장이 작년 말에 그 인터뷰한 걸 보니까 렌고에서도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임금 격차를 줄이는 것, 중소기업의 영업 실적을 높이는 것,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지금 현재 일본의 경제 상황 또 고용 상황은 이런 상태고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일본 기업의 실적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런 일이 가능했다. 고용을 안정시키는 거라든가 또 노동 시간을 줄이는 거라든가 노동의 강도를 약하게 한다든가 하는 여러 가지가 가능했기 때문에 이 편에서는 일본 기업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지난 10년간 일본 기업들은 어떤 노력을 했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